보험회사와 사장의 정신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는 역대급 사고가 터졌습니다. 메리츠화재 전 사장 어씨는 2022년 메리츠금융그룹 계열사 합병 소식을 먼저 접했습니다. 이후 곧바로 메리츠금융지주 주식을 매입해 수억 원대의 부당이득을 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회사는 이 인간의 주식거래를 전혀 모른 채 사장급인 부문장으로 승진도 시켰습니다. 게다가 이런 인간에게 성과급 포함 약 25억 원의 보수를 줬습니다. 놀라운 사실이 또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회사 자체적으로 발견한 사안이 아니라는 점. 한국거래소가 이상거래 징후를 초기에 포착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증권사, 은행, 회계법인 등은 내부 정보 이용이나 이해 충돌 소지가 있는 임직원의 주식 거래 내역을 분기반기별로 의무적으로 신고합니다. 하지만 금융회사임에도 보험사는 이 같은 규정이 없습니다. 메리츠화재는 뒤늦게 어씨를 직위 해제 조치했습니다. 국내 대표 보험사인데 뭐든지 항상 늦군요. 조정호 메리츠금융지주 회장이 국내 주식부자 1위라는 거. 자랑할 시간에 내부 단속에 철저하길. 경불진 구독 2PD에게 큰 힘이 됩니다.